자, 바람이 불어오는 곳 앞에는 끌고 주시면 되고요. 2절은 3finger로, 그 다음에 3절은 제가 percussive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3finger는 5, 4, 3, 5, 2, 4, 3, 2 기본이고요. Percussive는 5짝, 쿵짝, 짝, 쿵짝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